여러분 안녕하세요, 예사입니다. 아니, 제가 지금 목욕을 하고 있는데 거품 짱 많죠 지금. 거품 짱 많았는데 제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예사가 저 목욕하는데 침입해갖고 지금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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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엄마! 엄마! 수건 떨어졌어. 수건 걸어줘. 자, 잠깐만. 엄마 얼굴 안 보여드리기 위해 예사만 찍겠습니다. 수건만 진짜 딱 걸고 나가야 된다 지금. 예사는 수건에 관심을 보입니다. 엄마 예사 있는데 문을 닫으면 어떡해. 아니 괜찮아요 뭐. 예사야. 변기에 관심을 갖는 예사. 근데 갑자기 왜 동영상 두 개나 어쨌든. 아니 지금 나 목욕하는데 지금 침입해갖고 지금 당당하게 나가는 거야? 엄마 예사 문 열어줘. 예사 못 나가잖아. 나가네? 저걸? 설마? 아니 설마 저걸? 엄마 저걸 나가네? 저걸 나가네? 일단 여러분 그러면 예사가 나갔으니까 이번 영상은 끝. 그냥 이번 거는 그냥 영상 아 됐어요. 그냥 끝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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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예사도 안녕. 예사 지금 꼬리랑 저 뒤에 저거 지금 꼬리 꼬리 안녕. 진짜 안녕. 빠빠이.